Five of Pentacles. 오늘은 예쁜 플로니스 카드로 리딩해 볼게요. 이거 솔직히 뭐 우린 거지 카드라고 말은 하는데 좀 가난한 카드? 아파 보이기도 하고 왠지 정말 초라한 느낌이 나죠. 망했다거나 빚이 좀 많아졌다거나 그런 감당하기 어려운 정도의 지금 경제 사정을 좀 의미해요. 한마디로 돈 걱정하는 카드죠. 더군다나 돈이 이제 뭐 묶여 있다거나 아니면 투자해서 뭐 잃었다던가 융통이 어렵다던가 이런 느낌이고요. 또 건강 상태도 아무래도 이런 힘든 상황에 건강이 정신이 이게 제정신은 아니겠죠? <laughs> 스트레스, 뭐 뼈 관절, 왜 지팡이 괜히 짚고 있겠어요? 그런 것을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애정운 같은 경우도 초라함 내 모습이 너무 이제 싫은 거야. 우리 사이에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이는 뭐가 되겠어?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돈 때문에 이별하는 경우도 있고 싸움이 잦을 수도 있어요. 이럴 때. 뭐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도 뭐 상대방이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지. 안정이 아직 안 되어 있으니 아직은 결혼 시기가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순전히 뭐 이거는 물질적인 공허함이나 궁핍함을 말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닥친 문제를 솔직히 하나하나 풀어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바로 풀어지지는 않겠지만 여기 뒤에 보이는 이 성당인가? 교회 같은 여기에 그 유리에 이런 모양이 밝은 노란색 펜타클이란 말이에요. 이건 희망적이라는 뜻이에요. 이렇게 타로 카드에서 밝은 컬러가 나왔다는 건 이 길만 지금 지나가면 조금만 견뎌봐. 그러면 곧 좋아질 거야. 그래도 어쨌든 결과는 5개잖아요. 그 이상이라는 거 아니야. 이 떠있는 거 동전 5개니까. 그래서 이제 지금 내가 잃은 거에 대해서도 물론 상실감도 크고 당장 내가 가진 게 없겠지만 다시 시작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. 그걸 유지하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. 다이어트도 금연도 돈 모으는 것도 돈을 유지하는 것도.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완전 밑바닥으로 왔어? 그럼 다시 0부터 다시 쌓아간다고 생각하면 한 개 쌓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. 그런 마음으로, 가벼운 마음으로 아이 그래 다시 하지 뭐. 툭툭 털고 일어나시길 바랄게요.